예, 본문 말씀을 통해서 역고난, 역고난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이이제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예, 오랑캐로서 오랑캐를 제압한다라는 뜻입니다. 변방에서 오랑캐들이 쳐들어오게 되면 약탈을 일삼고 이 번잡스러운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닐 것인데, 그런데 그 오랑캐들을 이용해서 또 다른 변방을 지켜낸다는 겁니다. 그러면 쉽게 못 들어오는 거죠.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이거 오랑캐와 같아가지고 우리 삶에 치고 들어오게 되면 그것 때문에 우리가 여간 어려움을 당하지 않는 겁니다. 이때 우리가 고난으로 고난을 대체할 줄 알면, 고난에다가 역으로 고난을 주게 되면 쉽게 못 들어올 거니까 우리가 여러 가지 고난과 박해 속에서 우리 심령의 평안과 또한 위로와 안정을 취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 가지 고난 중 혹은 박해가 있을 때 어떻게 역으로 고난을 주며 박해를 박해하며 우리 영혼을 지켜낼 수 있을 것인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살펴보게 되면 먼저 우리 고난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고난 중 사명을 끝까지 감당해야 됩니다. 고난이라고 하는 목적이 무엇인가 하면 주의 일 못하게 하는 거죠. 믿는 자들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이 사탄의 계획이니까 우리 가운데 여러 가지 고난이 있고 시험이 있고 박해가 있다. 그것이 일 차로 노리는 것은 주의 일을 멈추는 겁니다. 믿음의 일을 뒤로 물러가게 하고 지금 당장 급한 것을 하느라 혹은 하나님을 부정하고 믿는 일을 못하게 하는 것이 이 고난의 목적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목적대로 행해버리게 되면 쉽게 물려주는 겁니다. 그러지 말고 쉽게 내어주지 않기 위해서는 고난이 우리 가운데 와서 우리의 모든 마음을 상하게 하는 일이 있을 때 그때라도 우리는 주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이요 그 책임이라고 하는 것을 끝까지 이루어내야 됩니다.
오늘 본문 사십팔 절을 보게 되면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유대인들이 복음을 거절하여 이제 이방인들에게 전하게 되었는데 이방인들은 듣고 기뻐했다는 겁니다. 이 말은 복음을 전하는 그 전도자들의 수고와 그 모든 희생과 노력에 의해 복음이 들어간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그 승승장구하던 초대교회에도 또 그 사도들에게도 큰 어려움이 임했는데 사람들이 그 시기하던 유대인들이 사람들을 선동하여 주고 박해했다 그랬습니다. 오십 절에서는요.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귀부인들, 유력자들 선동을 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쫓아냈다 그랬습니다. 박해하여 쫓아냈다. 아주 좋게 복음 전하고 있는데 복음 전한다는 것이 그들을 해롭게 하는 것도 아니요, 주 예수의 구원함의 도를 가르치는데 거기에 또 시기하는 사람들이 일어나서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고 쫓아냈다 그랬습니다. 이때 바울과 바나바가 어떻게 행하였는가? 그 뒤에 보게 되면 오십일 절에서요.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발에 티끌을 떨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의 책임은 다하였다 그 뜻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지게 되면 그것은 복음을 전하지 않은 우리의 책임이 아니라 너의 책임이다. 즉 바울과 바나바는 이 박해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책임을 다하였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인데요. 책임을 다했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열심히 했다 그것도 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의미가 무엇인가 하니 우리가 책임을 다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해가 왔잖아요. 우리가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해서 사명을 이루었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이 왔다는 겁니다. 이것은 이제 우리의 손을 떠났다 그 얘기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여기까지고 이후는 하나님께 맡긴다.
우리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가 당연히 고민해야죠. 또 그 어려움과 고난을 이겨내기 위하거나 피하기 위한 방법도 고려를 해봐야 됩니다. 그런데 생각을 했는데 답이 안 나온다. 그러면 이제 이는 내 손을 떠났다 생각하시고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사람이 몸이 아프면 내가 관리할 수 있을 때 관리도 하고 식단도 조절하고 가는 것이지만 내 손을 떠나게 되면 내가 고칠 수 없고 의사의 손에 맡겨야 되는 때도 오게 돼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건강을 유지하고 하나님 앞에서의 그런 강건함을 가지고 살되 어떤 경우에는 이제 내 손을 떠난 경우에 오직 하나님께 맡기고 나가는 것만이 방법일 때가 있는 겁니다. 그게 고난과 박해 중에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자세인데요. 하나님께 온전히 맡긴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사명 일들을 하지 않으면서 하는 게 아니고 온전히 행하면서요. 고난과 시험은 우리를 하여금 주의를 항상 멈추게 만듭니다. 믿음의 일을 멈추게 만들어요. 그러나 우리가 그러한 때라도 고난을 고난 주기 위해서 역고난으로 우리가 이겨내기 위해서는 끝까지 고난 중에라도 주께로부터 받은 그 사명과 그 책임을 잘 이뤄내야 되겠고요. 시험과 고난이 있는데 어떻게 사명을 이루는가? 내 손을 떠났다 생각을 하시고 마음에 격동감 받을 것도 없이 하나님께서 이루신다. 지금 제자들이 그런 심정입니다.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갔다는 것은 이제 여긴 하나님께 맡긴다, 그 뜻이죠. 고난이라도 하나님께 다 맡기는 마음을 가지고 나가서 도리어 고난으로, 고난으로 고난을 잡을 줄 아는 그런 지혜가 필요한 겁니다. 여러 고난과 박해 중에 어떻게 이겨낼까? 고난 중에 기뻐하는 겁니다. 고난 중 기뻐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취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어떤 사람이 맞고 있다. 그럼 그걸 지켜보는 사람은 참 불쌍한 겁니다. 안 됐다. 불쌍하다. 때리는 사람 입장에서도 어떻게 보면 더 재밌게 때릴지도 모를 일입니다. 맞으니까, 고난받으니까. 그런데 맞으면서 아파하지 않고 도리어 웃는다? 그럼 이제 무서운 겁니다. 이건 박해를 가하는 사람도 두려운 겁니다.
고난은 우리에게 슬퍼하라고 낙심하라고 혹은 다투라고 고난을 주는 것인데, 아, 우리가 도리어 그 고난 중에 기뻐한다. 고난이 쉽게 못 들어오죠. 이기는 길입니다. 오늘 본문 오십일 절부터 보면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그 당시 유대인들이 귀부인들과 경, 유력자들을 선동했다는 것은 바울과 바나바만을 없애려고 한 게 아니고 바울과 바나바가 전했던 복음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는 갔지만 그 제자들은 여전히 남아있었고 또 함께 동행했을지라도 기쁨과 성령이 충만했다 그랬습니다. 박해가 있었고 거기엔 시기도 있었고 선동함이라고 하는 것은 있는 말 없는 말 다 지어내는 겁니다. 그런 이야기를 듣, 듣게 되면 속상하죠. 근데 그러한 선동함이 있던 그때 그 제자들은 그 일 때문에 서로 속상하게 하지 않고 도리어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였다. 그 기쁨의 충만함이라고 하는 것이 어디 사람에게서 나오겠습니까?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니까 성령으로 인한 그 기쁨이 나온 게 분명합니다. 우리 인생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참으로 원치 아니하는 고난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를 슬프기도 하고 염려하기도 하고 낙담케도 하는 일들이 많은데 이러한 일을 어떻게 이겨낼 것인가? 역고난 줘야 되겠습니다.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주께서 우리에게 맡기우신 그 믿음의 일이 중단되지 아니하도록 내 손을 떠났으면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의탁하는 마음으로라도 이 일을 끝까지 이뤄낼 것이요, 우리를 두렵게 하는 고난을 무섭게 하려면 고난 중에 두려워하거나 염려하거나 어찌할꼬 하는 그런 마음보다 도리어 성령 안에서 기뻐하여 이 고난이라도 내게 유익하게 하실 하나님을 생각하며 이것이 우리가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길이 되는 겁니다. 성도님들의 모든 개인의 삶마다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줄은 아나, 그러나 이 또한 우리가 이겨낼 줄 알고요, 또한 기뻐할 줄 알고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베푸신 복이 크다라고 하는 것을 알면 오늘 찬송에서 불렀던 것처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 것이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고난 중에라도 하나님이 베푸신 은총과 은혜를 기억하며 이 모든 일들을 능히 이겨내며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